반갑습니다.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전에 좀 많이 말씀드렸는데요. 임대차 신고가 생기면서부터 그 신고하는 금액대들을 그 줄이면서 임대차 신고를 피하기도 하는데요. 임대차 신고 같은 경우는 전세 같은 경우 육천만 원 이상이거나 월세 같은 경우도 삼십만 원 이상일 때는 임대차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아직까지는 계도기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계도기간이지만 지금도 신고를 대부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종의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해서요. 주택 같은 경우도 일 가구 이 주택이나 고가주택 같은 경우는 월세 같은 경우도 신고를 하다 보니까 종합소득세 부과에서 그 소득금액이 올라가면서 세금도 높아지기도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신고를 피하기 위해서 육천만 원 이하거나 월세 삼십만 원 이하로 계약서를 쓰면서 임대차 신고를 피하면서 관리비에다가, 관리비에다 월세보다도 높은 금액들을 책정을 하기도 합니다. 통상적으로요. 상식으로요. 뭐 천에 삼십만 원이면 관리비는 얼마가 될까요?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그런데 거꾸로, 그런데 거꾸로 천에 이십인데 관리비가 삼십만 원이라면 그 되게 이상하다고도 할 수 있죠. 그렇지만 보통 통상적으로 플랫폼에 부동산 광고를 하면은 그 전면에 나오는 게 보증금하고 월세만 많이 나오잖아요. 세부 내역으로 들어가 보면 관리비가 따로 있기 때문에 눈에 먼저 확 보이는 거는 보증금과 월세가 눈에 확 띄기 때문에 미끼 매물 역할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관리비가 그만큼 많이 나오면은 그건 똔똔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같은 주택 같은 경우는 관리소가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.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좀 규모가 있는 그런 그 주택 같은 경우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관리소가 있고 관리인이 있고 또는 관리 내역 같은 경우도 일일이 부과 내역을 전해주기도 하는데요. 그러면서 그 세입자한테 받고 공동 관리를 하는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소규모 주택 같은 경우는 관리인도 없고요. 관리사무도 없다 보니까 관리비 청구 내역 같은 경우도 주먹구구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공동주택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아무리 소규모라고 해도요. 관리비 내역 중에 뭐 주차장 내역을 받는 경우들도 있고요. 일부 그 중앙난방 같은 경우는 전기세나 전기나 가스나 수도 또한 인터넷 티비 같은 경우도 관리비에 부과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작은 소규모 주택 같은 경우는 그 대부분 같은 경우 그 개별로 돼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런 상태에서 그렇게 포함돼 가지고 세부적으로 그 관리비 내역을 말해준다 그러면 들어가서도 일부 납득할 수 있겠지만, 관리비 내역이라고 특별히 없으면서 삼십만 원 낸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쉽지 않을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한 폐해들을 막기 위해서요, 국토교통부에서는 원룸, 오피스텔 관리비 투명하게 공개되도록 강조하면서 중개 플랫폼 시스템에 매물 광고를 할 때 관리비 내역 같은 경우도 세부적으로 써줘야 되는데요. 잠깐 말씀드렸죠. 관리비 내역에 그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관리비 내역에 뭐 주차 관리비나 수도나 전기나 도시가스, 인터넷, 티비 같은 그러한 요금들이 합쳐져 있다 그러면 뭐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개별로 전기, 가스, 수도, 인터넷, 티비까지 따로 보고 있는데 관리비가 많이 책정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도 할 수 있겠죠. 계약서 쓸 때도 관리비 내역에서 어떤 관리비로 그 금액을 받는지 보통 쓰기도 합니다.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플랫폼에서도 그러한 투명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물건들을 올릴 때요, 대표적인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네이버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죠. 거기다가도 올릴 때도요, 관리비 항목에 전기, 가스, 수도, 인터넷, 티비, 기타 등등 해가지고 포함된 금액을 체크를 하고 그 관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를 해줘야지 매물 광고가 나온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그렇지만 제가 좀 말씀드린 것처럼 보증금과 월세는 메인해 보이지만 관리비는 들어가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자칫 잘 못 보면 그 넘어갈 수도 있는데요. 특히 관리비가 높다고 하면은 그 관리비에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내용들이 어떠한 내용들이 포함돼 가지고 그 금액이 나오는지 꼭 살펴보시고요. 그러한 금액들이 포함되지 않는 상태에서 월세보다도 더 높은 관리비일 경우에는 그 특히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 좀 참고로 드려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마지막으로 그 세금을 좀 피하기 위해서 임대차 신고 금액 밑으로 계약서를 쓰면서 <clears throat> 계약을 치르면서 임대차 신고를 피하기도 하는데요. 그렇지만 세입자가 전유 신고를 하면은 어차피 나중에는 그 금액 같은 경우들은 다 알 수 있으면서 특히 그 관리비 내역 같은 경우도 나중에 특히 높은 경우에는 세부적으로 어떠한 항목으로 관리비를 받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쓰지 않고 과도하게 받는 관리비 같은 경우 나중에 추후에서도 문제가 될 소지가 좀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부동산이라는 게요, 잘 모르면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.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특히 소비자들이 먼저 알고 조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역 같은 경우가 그 부동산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골든마우스였습니다.